아 잠깐만. 아 나 누구한테 걸지? 난 못 걸었는데.
나는 곤칩한테 걸겠어.
아니,
곤칩? 나, 나 일단 빼봐. 나는 나는 근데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나, 나 곤칩한테 내 전재 내 지금 이 기사한테 있는 십사만 골 다 걸게.
오.
아니 갱미 갱미에 갱미에 오늘 뭐 돈 십만 골 벌 준비 됐지?
나 곤칩한테 십사만 골 걸게요.
못됐다. 잠깐만. 나한테 걸지 마. 난, 난, 나는 여기.
나는 메르데카한테 걸겠어.
메르데카.
어, 광, 광칠 때 한번 닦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내가 <laughs> 법사들.
갑시다.
저, 저, 저 상당히 셉니다. 엉이 준비됐어요?
아씨 너무 재밌다.
엉이 준비됐어요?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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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카운트 저 지금 박아?
카운트 주세요. 카운트 주세요.
Two, one.
고.
어 차쿠님이 화질이 엄청 좋네.
아, 늘 먹던 그 맛으로. 루트는 늘 먹던 그 맛으로 갑니다.
기대됩니다.
알겠습니다.
돌아다 주세요.
네.
원딜들 뭉쳐요. 뭉쳐요, 원딜들.
네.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시전 멈추세요. 매즈하세요.
저 지금 감점 일 점 더 빨았어.
매즈하세요.
어, 앙피님, 어? 거의 앙피님 달리시는데?
뭐 곤칩선에서 딱 끼는데.
시전 멈추세요. 바닥 피하세요.
어, 진짜 흑마가 진짜 세다.
바닥 피하세요.
이게 심지어 전 시즌 tier잖아요. 와, 미쳤다.
매즈하세요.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되나 이거?
엄대 엄인데 이거?
시전 멈추세요.
진짜 진짜 엄대 엄인데요?
원딜들 좀 붙어봐.
매즈하세요.
강팬님이 살짝
바닥 피하세요.
지금 최대한 다 다 붙어있다.
에이 괜찮아 괜찮아.
바닥 피하세요.
천천히 가요.
오케이 오케이.
급하니까.
약간 내실 내실형.
산개하세요.
근데 좀 몹이 적은 거 못 참겠는데.
어차피 쿨기도 뭐 똑같이 돌 거 아니야 둘이.
그러니까.
산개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한 번 죽는 순간 못 따라잡겠다 이거.
매즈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충전도 실력이죠?
바닥 피하세요. 산개하세요.
산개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산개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하하, 마음을 아주 바꾸네.
저리 가볼까요?
매주하세요.
법사들 말 없는 거 봐, 그치?
바닥 피하세요.
어, 쫄립니다. 아주 그냥 아주 쫄려요.
숨 쉬어, 숨 쉬어.
아주 쫄려요.
이거
질 수 없지.
일 라운드 일, 일 라운드 일단 강팬님이 승리.
오케이, 조이승 조이승.
질 수 없지.
오, 일 라운드는 일단.
아, 이거 곤칩한테 걸길 잘했나?
아, 근데 곰칭
아, 이거 내가 말했잖아. 흑마 못 이긴다니까 이거 절대.
<laughs>
어? 그냥 걸렸다 옆에.
어? 아,
난 애들 누구야?
이거 좀 이건 좀 변수인데?
뭐야, 난 아니야.
<clears throat> 이거 좀 변수인데? 아, 변형 기출 변형 기출 변형이야?
걸린 사람이 누구지?
바닥 피하세요.
로고 없나?
변수 창출.
바닥 피하세요.
아, 이거 변수인데?
바닥 피하세요.
그냥 모두에게 변수기 때문에.
맞지 맞지.
여기서 쿨을 터냐 안 터냐 이것 마저도 실력.
맞아, 여기서 쿨 터냐 안 터냐 결정하는 것도 본인 실력.
인정. 오,
씨발, 잠깐 변수가 점점 늘어나는데.
바닥 피하세요.
좀 많은데요?
그러게요. 난 악사가 아닌데 얘네를 뭉칠 자신이 없는데.
바닥 피하세요.
와, 근데 시, 낭만이 형 십이, 십이 단 쳐맞다가 십 단 쳐맞으니까 존나 야, 야, 양반인데?
매주하세요. 시전 멈추세요.
너무 가벼운데? 아, 조이 개발리고 있어요.
매주하세요.
이거 어떡하죠?
아니 쿨을 아꼈을 수도 있어. 뒤에.
아니에요, 썼어요 저 사람.
바닥 피하세요.
어, 어.
오, 따라잡는데요? 따라잡는데?
몹 다 잡았는데 홀기 썼어요 조이.
변형에. 기출 변형에
마음 급해졌어요 지금 거의.
마음 급해졌어요 지금. 와, 누쿠누쿨 돌았는데 다음 풀에서 누쿠 빅풀인데.
이제 쿨 꼬여가지고 당겼으면 이제 계속 보인단 말이야.
이제 쿨 꼬였죠? 다음 턴 개빅풀인데?
그저 정석에 강한
어차피 돌아요. 명사 때문에.
아, 그러네. 명사수가 지랄이네.
어, 진짜 박빙인데요?
지금
우리 네모에 다 뭉쳐볼까요, 원딜들?
바닥 피하세요.
명사 좀 빡치는데?
다음에는 영웅 같이 가서 한번 해야겠다.
바닥 피하세요.
아, 영어 같이 하면 아유. 무기 나온 순간 그냥 끝났지 이게.
아주 좋아.
그 무기로 지금 또 그 하는 거야?
성향이 둘이 비슷해가지고
그거야?
어떤가요?
무기로 지금 이야기 지금 그 밑밥 까는 거야 지금?
어 어떻게 알았지?
네, 그러면 안 되죠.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에헤이.
뭔데 이거 뭐 팟업 대 호프풀 뭐 이런 거야 지금? 호불한데?
매주하세요.
아 명사저 십 세 왜 안 와? 열받네.
바닥 피하세요.
이거 혹시 차단 개수도 이거 뭐 가끔이나 있나요?
차단해야 되나요? 딜로 미는 거 아니었나요?
하긴 해야지.
차단
하긴, 하긴 해야지라고 저희
차단을 아니 차단을 안 하면은 내가 죽어. 차단을 안 하면은.
걔네가 차단해야 되는 건 맞는 거 같아.
어 내가 살기 위해서 차단을 해야 돼. 차단 안 하면 내가 죽어.
아, 근데 누쿠님 차단이 빵이신데요?
에?
그러니까 난 안 죽을 거 아니까.
엥?
하하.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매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기 쏘는 거 자기가 차단하기.
어 진짜 야차룰이네요.
그거만 빨리 죽은 거 봐 근데.
지린다잉.
좋긴 하네.
이게 쌍기고? 지리긴 하네. 테너 존나 빨리 죽네. 네모로 좀 뭉쳐줘요? 안 되죠? 여기 붙어서 뭉쳐도 돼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태풍으로 밀었는데 태풍 밀고 돌아오다가 절로 뛰네. 씨.
신의 힘이 없었어.
바닥 피하세요.
나 보스에 하도 그래서 내가 지금 스킬 아끼고 있다. 보스 때 안 쓰려고. 보스 때
바닥 피하세요.
저기 하겠까봐.
바닥 피하세요.
종목이 많습니다. 호수합이 삼 분 딜 이런 것도 종목으로 넣을 수 있어.
<laughs>
무궁무진해. 서로의 주맵 하나씩 골라가지고 가도 되고.
비법들 도시락 좀 챙겨줄까 그러면? 보자. 그냥 가?
그냥 가자.
그냥 정석대로 가야 돼. 정석대로.
네. 근데 좀 뭉치...
글로벌.
아니, 내가, 아니다. 이건 내가 뭉치는 게 맞다. 이 정도.
차단.
좀 뭉쳐줘요, 근데 이제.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뛰어 내려가서
바닥 피하세요.
계단 위로 올라갈게요.
War.
차단.
야, 딜이 저런데 어떻게 로고가 그렇게 나와?
<laughs> 그렇게 나오라뇨.
말이야, 그거야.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나 지금 완전 풀로 제대로 다 돌렸는데도 딜이 밀리는데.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왜 앓는 소리를 하시죠?
빨리 붙어요, 빨리 붙어요. 절로 뛰면 곤란해져요, 저희. 빨리, 아이고.
나야.
차단.
빨리 붙어줘요.
죄송합니다.
루크 선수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올라갈게요.
그냥 괜찮아. 뒤에 강이
어우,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하도 관객에서 이거 안 되겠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차단.
예이.
어, 조이 강해요.
와, 씨.
조이 강합니다.
여기, 여기가 거의 뭐 딜
아, 뭔가 뭔가 날아가는데 방금. <laughs> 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오.
오 곤치 개 맛있게 먹네.
보스 지우세요.
그 와중에 법사들 생미딜인데요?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누쿠 선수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어떻게 되는 일이죠?
뒤에 조심해요 뒤에.
아직 최강 법사는 아직 비녀석인가?
이런.
네.
범죄자라도 그 약간 그래도 기, 그래도 가닥이 가닥고가 있긴 하네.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이제 범죄자 범죄자 중에서도 이제 급이 있죠. 이제 흉악범이냐 이제.
아 흉악범이야 잡범이냐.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오케이. 확인이요.
깬 돌로만 보면 거의 뭐.
거의 그냥 연쇄 스톰 브레이커.
아 누쿠 선수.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아 이제 메르데카 제쳤어요 누쿠 선수. 마몽님도 메르데카한테 걸길 잘했네.
<laughs> 뭐가 왔어. 변수 힐러가 없어.
바닥 피하세요.
종을 버텨라.
자, 자, 이제 알아서 살아야 돼요 이제.
종을 버텨라.
지우세요.
아니, 아니 제가 저기 방금 땡기려고 했는데 왼쪽도 왼쪽 땡기고 가려고 했는데 오른쪽에 심 신화 누가 날렸어 방금. <laughs> 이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있는데요 마몽님? 경기 신성한 경기 중에?
바닥 피하세요.
<laughs>
전체 디피에스에서 좀 까야겠는데?
그러니까요. 빨리, 빨리, 빨리 자수하세요 방금. 범죄 저지른 사람. 신비한 화살 누구야 방금? <laughs> 범죄자가 있어요 여기. 바로 그냥 범죄 저지르고 탱미딜 해버리기.
누가 누가 이기고 있나요?
일단 제가 이기고 있어요.
조이 선수가 지금 압도적인 지금 디피에스를 뽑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역시 방송장 어디로 안 간다니까.
역시 잘하시네요.
야, 그러다 어쩌다 한번 죽어버리면 이제 또 몰라.
그러니까 죽으면 따라잡혀 이거.
역시 제 스승님.
이거 공평하게 전부는 하나씩만 넣을 거예요. 두 번, 두 번 죽으면 <laughs> 안 줄 거야.
두 번 죽으면 그때부터 전부 없는 걸로.
어. 공평하게 하나씩.
바닥 피하세요.
네, 다 먹을게요.
차단.
어우, 법사, 법사 사람도 이거 승률 좋은데. 타코야.
네?
바닥 피하세요.
그 쿨이 안 됐어?
아니 아까 방금 점, 점프래 점프를 켰어요 샴푸님.
지금 쓰자고요.
방패님은 안
아.
왜? 어차피 상관없는데 이거는?
근데 방금은 격차 벌려놔가지고 좀 여기서 냄새들이 이기면 오히려 차쿠님이 이득. 방패님이 쿨기 손해본 거지. 저 저 다 먹을 거예요. 먹지 마요.
차단.
아, 안 돼요, 안 돼요. 미안해요. 저쪽이 있는 줄 알았어요. 세 개만 먹을게요.
바닥 피하세요.
안돼, 나 죽어.
어어?
한번 한번 뺐다 너.
코인, 코인 지금 쓰시겠습니까?
다음에 없어?
이거 신중하게 선택해. 아, 코인 결정권 없나요, 마몽님 혹시?
아 근데 바로 안 살아나면 그냥 이길 수가 없어요.
무조건 살죠.
바로 안 살아나면.
아, 왜냐면 랜드는 딜 지분율이 적잖아요, 누리님.
아,
이제 그래서
근데 쫄은 뒤지면 뛰어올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상대에 점멸 없지?
아니에요, 조이수.
서렌 가능 어떡할래? 서렌 가능해.
아니?
<laughs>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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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소리 어딨어, 너.
나 소련이 어딨어?
아 인정, 인정.
세상 이름 모르는 건데.
어차피.
아니 지금 쌍둥이 나가는 거 같아.
뭐가 자꾸 날라가. <laughs>
이제 누가 악기가 돼, 누가 악기가 돼 싸움이야, 이제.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laughs>
쌍둥이 타고 나간 거 같은데?
아,
오케이, 곤치한테 걸기 잘했구만 이거.
아, 제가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아니 강팬이 글로벌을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아, 그러면 강팬이 대충 하고 있었다?
어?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이 정도의 집중력 항상 유지해야지.
그래, 도파민이 없어서 그래.
<laughs>
강패님 말이 말을 안 하시는데 지금.
그래서 강패님 말이 한마디도 없는데.
저 너무 집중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야?
<laughs>
아니
그럼요. 여기서 지면 강패님 법사 인생이 강패님 법사
강해요, 돌 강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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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요.
아니 명전 때도 못 보던 집중력인데?
인생이 부정당하는 거라고요. 여기서 지면은 강패님 법사 인생이 부정당한다고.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나랑 같이 명전 할 때도 못 보던 집중력인데?
아, 딜, 딜이 좀 많이 차이나는구나.
어 지금 이러면 잠깐만.
어 이러면 돌이킬 수 없어요. 누쿠 이제 풀 몇 개 안 남았어요. 어 씨발 잠깐만.
여기서 돌려야죠 저는.
에라 모르겠다 그냥 씨발 일로 가.
예?
자 변수 발생 변수 발생.
당신이 대상입니다.
자 삼 초 잘 쓰십시오. 뽑히면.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마몽님 제가 추측 줄게요. 두 개 꼽히면 말해줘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강패님이 생존기 이렇게 잘 돌리는구나. 태어나서 처음 봐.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모든 생존기가 쿨이 돌고 있어. 이런 사람이었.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 근데 조이 개똥질 뽑고 있어요 지금. 생존만 잘하고 있는데요.
어 찾았어. 풀기 없어 지금.
아 그래 쿨기 지금 안 쓰고 있었어요. 어 잠깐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왜, 왜 뒤로 가 미친놈들아.
와 미쳤다. 아니 나 강패님이 저런 생존기 돌리는 나 처음 봐.
보스 버프를 지우세요.
야, 한 번씩 해야 되겠다 이거.
어 이거 아주 긍정적인데 이거 서로에게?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강패님 갱생 프로젝트 같은 그런 느낌인데.
내가 이제 오늘 지면 이제 무기 뽑고 다시 해야지.
어 그래 그 근데 인정을 하는 거잖아, 맞지?
<laughs> 그렇죠.
아니 이거 일
아직 인정 안 해요 근데.
아 근데
아직 몰라.
전적을 이거
인정 안 하면 안 돼. 이거 인정 안 하면 이거.
안 돼, 안 돼, 안, 이거 인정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전적을 매길 거야 이거.
이건, 이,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지면
그러니까 지면
아니 이거 전적을 매길
내가 지면.
인정해야 돼 이거.
거야. 네가 뭐 인정하든 말든 없어. 벌써 공식 매치가 돼버렸어 이거.
그래.
이제 거의 뭐 길드 이벤트 같은 느낌인지 이제.
근데 제- 보는 재미가 있긴 하네요.
<laughs>
나 참여 안 하는데도 재밌는데 이거?
원래 불구경이 제일 원래 불구경이 제일 재밌긴 아 <laughs> 뭉쳐놔가지고.
또 국회 주차할 때 두 꺼내가지고 주차시켜야겠다 이거. 매치 매치 만들고.
병 죽는 거 봐 지금. 병 죽는 속도 봐.
와 경 존나 빨리 죽는다. 미친 비법들.
법사님들 혹시 다 터셨나요? 뭐 냄, 냄새 때는 왜 숟가락 빠신 건가요, 법사님들?
지금 아니 삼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남았어.
아니야 법사 풀기 삼 초밖에 안 남았어요 또.
네 삼십 초 남았어.
아, 확인이요.
바닥 피하세요.
아니 여기 관문 되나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고개 돌리세요.
혹시 제 구슬 드셔주실 분은 없나요?
바닥 피하세요.
알아서 먹어야 돼 이거. 이게 아끼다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안 들어갔어.
이 페블이 이 페블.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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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관문이 안 깔리는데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도시락 먹기 시작했어요. 도시락 먹기 시작했어요.
바닥 피하세요.
법사들. 먼저 먹으면 돼요. 루크가 먼저 먹기 시작했는데. 아 조이도
이거 깔려.
고개 돌리세요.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바닥 피하세요.
뭐야?
나, 나,
나.
아 루크.
놀, 놀, 놀면서 관문 좀 깔아볼게. 오 잠깐만 올랐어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아, 씨.
잠깐만요. 부정행위 발각. 루크님 지금 전부 두 개 쓰셨는데요.
바닥 피하세요.
이거는 이제 디피에스 까야지.
아니, 근데 나는 나는 나 생각이 더 걸렸어요.
와.
이건 이제 전부 쓴 거는 전체 디피에서 따야 돼.
본침이 괜찮아요? 엉덩이가 좀 뜨거워 보이시는데.
Blood, blood, blood.
<laughs>
먹어줘 왔지.
자 여기서 아니 매자지 마요.
내가 내가 오른쪽 갈게요.
매자지 마요. 이거 도시락 먹은 것도 법사 실력이니까.
아, 안 돼, 이거 패권 해야 돼.
차단.
패권 한다는 원칙 하에.
어.
아, 진짜 애들 어쩔 수 없이 나네 이거. 어떻게 내가 이거 펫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바닥 피하세요.
왜요?
형태님 세레모니 기대하고 있을게요.
이거 제가 컨트롤이 돼요, 저거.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고개 돌리세요. 바닥 피하세요.
없다.
와, 아, 이건 좀 차가 많이 났는데.
오.
아 이게 나야. 어?
야,
덤비지 마. <laughs> 덤비지 마.
어, 목걸이.
어? 아, 와우 이십 년 했어. 앉아.
네. 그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단, 본칩 이십이, 도이 십오, 루코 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단은 기본이지.
생존기 보자 생존기. 미친 조이가 스물두 번 썼다고. 얼음장 일곱 번에 탄복 일곱 번? 이씨 누구야?
잠깐만. 화염 폭풍의 얼회까지?
한두도 네 번이나
조이 뭐야?
조이 누 대규모 반복도 존나 열심히
잠깐만, 야, 조이 뭐야? 너